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랑 행복한 하루입니다. <laughs> 오늘도 또 하루가 시작되었네요. 제가 어제 신입들 데리고 와가지고 폭풍 분갈이를 했답니다. 폭풍 분갈이를 했는데요. 제가 기존에는 물론 뭐 이렇게 한두 개씩 창들이 저희 집에 있기는 한데, 창들도 있고 뭐 그러긴 한데 제가 창을 잘 모르기는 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늘 봄날 다육 유튜브 채널에서 실방하는 곳에 소나무네 이랑 다육이라는 그 매장에서 늘 봄날 그 다육 매니아님이 실방을 하셨어요. 거기에서 이쁘고 저렴한 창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좀 몇 아이를 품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분갈이를 좀 해가지고 신입이들이죠. 신입이들이 왔어요. 신입이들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맨 먼저 요 아이, 기비라는 아이. 이 아이가 기비라는 아이예요. 기비라는 아이. 이 아이 하나 품었고요. 요 기비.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여기 보시면은 살루금. 저 이 살루금이 예전에 한번 키운 적이 있는데 이게 창인 줄은 몰랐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살루금도 창이더라고요. 요 금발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요 그 옆에 있는 아이가 요게 얘는 이름표가 흑장미 백금. 흑장미 백금. 저는 흑장미라고 해서 검은색인 줄 알았더니 백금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렇게 투명하게 초록색을 띠면서 여기 줄금이 가 있는 게 요게 매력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는 SP로 온 아이예요. SP로 온 아이인데 색감 너무 예뻐서 제가 요거 찜했고요. 그 다음에 요 옆에 기적. <laughs> 요 아이는 기적이라는 아이인데 늘 봄날 다육 그 매니아님께서 기적을 품으셔갖고 기적을 한번 일으켜 보시라고 하시는데, 글쎄요, 제가 기적이 일어나지 않으면 쳐들어갑니다 <laughs> 그랬거든요. <laughs> 아이고야, 어떤 기적이 일어날까요? 저 오늘 사전투표하고 왔는데, 암튼 우리 경제를 살리고 우리 국민을 살리는 대통령이 누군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파국으로 가는 그런 건 없었으면 좋겠고요. 3000% 빠졌네요. 요거 보세요. 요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지금 그 색깔이 카메라에 다 담지를 못하고 있는데, 핑크색이 연분홍 핑크라고 해야 되나? 너무 예뻐요. 이게 키메라라는 아이. 키메라라는 아이인데 색감이 오묘하니 여러 가지를 내주고 있어요. 요 키메라라는 아이도 하나 품었고, 그 옆에 파채, 다채. <laughs> 색감이 다채로운 아이예요. 이 아이는 노릇노릇 이렇게 뒷입장은 노릇노릇, 중간에는 붉은색, 그 다음에 생장점 있는 데는 요 초록이가 있죠. 초록초록. 요게 다채라는 아이. 그 다음에 그 옆에 SP. 이 아이는 SP인데 이름은 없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금방 찜을 했답니다. SP. 얘도 색깔이 특이하죠. 그리고 그 옆에 이제 기비라는 아이. 기비라는 아이. 어? 왜 기비가 두 개죠? 희한하네. 이거 아무래도 이름표 잘못된 것 같아. 기비가 두 개일 리가 없는데, 누군가 하나는 <laughs> 이름표가 잘못됐을 거예요. 요 아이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레인보우라는 아이. 레인보우도 여기 보시면 줄금이 가 있죠? 그 다음에 그 옆에 꽃물이 들었어요. 그 꽃물인가? <laughs> 꽃물이라나요? 아우, 손톱 예술이죠? 그 다음에 그 옆에 쪽빛. 요 쪽빛은 듣기로는 되게 거만둥이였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가격이 많이 내렸는데 너무 예쁘죠. 손톱 끝에 색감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무지개라는 아이 이렇게 드렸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아카시아. 요 아카시아 요것도 제가 색깔이 좀 오묘해가지고 찜을 했답니다. 요런 아이들이 잘 죽는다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laughs> 그냥 찜을 해봤고요. 요렇게 창다육이 몇 아이 들여온 아이들 소개 한번 해봐 드렸고요. 그리고 궁금하셨을지 모르겠는데 제 꼬집기 한 아이들 얼마나 성장했는지 한번 볼게요. 이제 에오니옴 <laughs> 아이들 꼬집기 한 거 요거 보세요. <gasps> 처음에 꼬집기 했을 때 요랬죠. 요랬죠. 요랬습니다. 요랬던 아이가 지금 이렇게 컸습니다. 와, 너무 이쁘게 잘 크고 있죠. 어우, 얘는 사두가 빵빵하게 크고 있습니다. 사두가 얼코니로 빵빵하게 크고 있고, 그 옆에도 여기 잘 크고 있고, 매금장미 보세요. <gasps> 매금장미 촘촘하게 크고 있죠. 여기도 매금장미. 매금장미. 이 아이도 매금장미죠. 이렇게 밑에서도 자구를 내고 있고요. 이렇게 꼬집기 한 아이들이 지금 폭풍 성장하고 있어요. 좀 있으면 이제 얘들 잠자로 들어갈 시기이기는 한데, 그래도 아직은 이렇게 건강하게 물 반응도 잘하고 이렇게 짱짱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제가 생장등이 있고 없고에 관련한 영상을 찍었었잖아요. 요 두 아이가 생장등이 있는 곳과 없는 곳에서 비교한다고 하면서 요 똑같은 아이 세 아이를 이렇게 품었었잖아요. 요렇게 세 아이가, 이렇게 내려놓고 보여드릴까요? 한쪽으로 내려놓고 보여드릴게요. 이게 붉은 끝동 세 아이가 똑같은 아이예요. 같은 시기에 여기 보세요. 이게 붉은 끝동이에요. 요 세 아이가 다 붉은 끝동인데 하나는 생장등이, 요 아이는 생장등 있는 곳에서 계속 성장을 했어요. 꼬집기도 생장등 있는 데서 꼬집기를 했었고, 요 두 아이가 생장등이 없는 곳에 있었던 아이예요. 다르죠. 생장등이 없는 곳에서 있었던 아이가 이렇게 모주에서도 색감이 달랐어요. 모주에서도 요런 색을 내주고 있었거든요. 근데 생장등이 없는 곳에서는 색깔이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이렇게 빠지더니 요렇게 빠졌죠. 모주가 요렇게 빠지더니 역시나 다를까 꼬집기를 했는데 생장등이 없던 아이는 꼬집기에서 나온 아이도 이래요. 오래 못 살 것 같지 않나요? 이건 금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 생장등이 없는 곳에서 자란 아이들이 좀 여리여리하네요. 생각보다. 에오니옴 아이들이 생각보다 여리여리하고 오래 살 것 같지가 않아요. 이 아이들이. 이 아이는 이렇게 벌써 폭풍 성장을, 같은 시기 한 아이들이 폭풍 성장을 하고 있는데, 이거 보세요. 그래서 지금은 생장등 아래다가 갖다 놓기는 했는데, 그래도 아직 성장세가 더뎌요. 특히 저 아이는, 붉은 끝동 아이는 특히나 더 그렇고, 요 매금장미도 요 아이는 생장등에서 계속 있었던 아이고, 요 두 아이가 이제 생장등 없는 곳에서 있었죠. 생장등이 곳에 있던 아이 매금장미는 생장등 아래에서 꼬집기하고 계속 키웠고, 얘네는 생장등이 없는 곳에서 있던 아이들이에요. 그랬더니 웃자라기도 하고 웃자랐죠. 이렇게 좀 잎이 나팔나팔해요. 모아지는 맛이 없잖아요. 그나마 얘는 좀 괜찮기는 해요. 그리고 이렇게 장미, 얘가 무슨 장미였죠? 체리로즈, 체리로즈였죠. 체리로즈도 이 아이는 생장등 있는 곳에서 꼬집기를 한 아이예요. 체리로즈. 그리고 이 아이도 생장등 없는 곳, 이 아이도 생장등이 없는 곳이었었어요. 어디로 비추니? <laughs> 그랬는데 여기 틀리죠. 다르죠. 성장 속도나 색감이나 이런 게 다 달라요. 생장등 아래에 있던 아이랑 요 생장등 아래에서 처음부터 키우면서 꼬집기를 했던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요 아이들은 생장등이 없는 곳에서 꼬집기해서 키운 아이들이죠. 살짝 웃자람이 있죠. 단단한 맛이 없어요. 그래서 아무리 미미한 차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생장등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이 아이들도 제가 꼬집기를 했답니다. 이 아이들도 꼬집기 한 지 한 2주 정도 됐네요. 저 아이들보다는 한참 늦었죠? 쟤네들보다는 한참 늦게 꼬집기를 했는데 이 아이들도 이거 보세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꼬집기를 에오니엄들도 빛이 있는 곳, 생장등이 있고 밝은 곳에서 이렇게 아이들을 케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 생장등 없는 곳에서 이렇게 같이 했던 아이인데 여려요. 이 아이들은 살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똑같은 조건에서 생장등이 있고 없고 차이뿐이었거든요. 근데 생장등이 없는 곳에서 크는 아이들이 이렇게 여리여리하답니다. 아우, 너무 여리여리해요. 그리고 또 몇 아이 또 품었죠. 제가 요거 블랙캐시미어 요것도 하나 이렇게 품었고요. 미니 블랙캐시미어도 하나 품었고, 여기 또 하나 품었죠. 메두샤도 한 송인데 요것도 꼬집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요거는 가을에 한다 그랬죠. 제가 가을에 한다 그랬고, 그 다음에 빵빠레, 요거 옛날 다육이죠. 빵빠레. 여기 귀한 아이인데 요 아이도 품었고요. 자, 이렇게 오늘은 <clears throat> 새로 들어온 신입이들 <laughs> 저의 창 신입이 한때는 몸값이 거했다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요렇게 예쁜 분의 요 화분 제가 언박싱 했었죠. 까사 공방의 화분이에요. 까사 공방 화분에 요렇게 딱 맞게 다 앉혀줬어요. 까사 공방 화분에 요렇게 좀 많이 시켰나 생각했는데 아닌 것 같아요. 요렇게 창 아이들을 다 가득 심고 또 모자라서 여기 뒤에 <laughs> 요 조금의 화분에도 좀 몇 개 심었고요. 이렇게 오늘은 저희 신입 아이들, 들여온 아이들 영상 소개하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 안녕.